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드리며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9장 2절에서 13절입니다. 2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산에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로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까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입니다. 변화산과 갈보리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입니다. 엿새 후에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진 모습으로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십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변형되어서 엘리야 모세와 함께 말씀을 나누십니다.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나타낼 수 없는 상태이기에 마태복음에서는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마태복음 17장 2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서 광채가 나더라. 누가복음 9장 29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변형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신 모습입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미 창세전부터 존재하신 분이시기에 예수님의 변형은 새로운 창조에 의한 것이거나 새롭게 부여받은 신성에 의한 변화가 아닙니다. 본래의 하나님의 모습이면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엘리야 모세와 함께 말씀을 나누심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그런 원형입니다. 엘리야는 구약의 언어의 예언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메시아의 길을 위하여 예비된 사람입니다. 이들과 대화를 나누셨는데 그 내용이 누가복음에는 장차 예수께서 별세하실 것, 누가복음 9장 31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산에 올라오기 전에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도록 하셨습니다. 모세는 율법의 대표입니다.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구약의 예표입니다. 율법의 예표와 선지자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모세는 광야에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그것을 본 사람들은 살아났다고 민수기 21장 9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죽지 않고 승천한 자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의 부활을 통해서 완성됨을 말씀하십니다. 곧 예수님은 대속과 부활을 통하여서 율법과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시는 분임을 우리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구약의 39권, 신약의 27권에서 66권입니다. 장수론 1189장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존재의 목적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나의 목적을 이루어서 복받기 위한 도구로 신앙을 간직한 것이 아니라 신앙이 성숙하여서 하나님의 목적을 깨달아서 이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약속은 이루어지기에 낙심하거나 흔들리거나 흔들거리지 말고 담대함으로 우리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변화산과 갈보리산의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게 위하여 오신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신앙은 안주가 아니라 사명입니다. 베드로는 너무 황홀해서 예수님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자이다 말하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시는데 문득 이렇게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습니다. 산 위는 별천지였습니다. 천국이었습니다. 참으로 사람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찬란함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꿈인지 생시인지 그냥 그 황홀함에 취했습니다. 이곳에서 영원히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초막 셋을 지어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과 함께 여기서 살자고 합니다. 이때 예수님의 답변 대신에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산 아래에는 그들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 형제들의 예수님 일행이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지로 환자를 두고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 위의 제자들은 산 아래의 형제들을 잊어버렸습니다. 황홀함이 도취하고 나니까 다른 사람 생각은 일절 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안주가 아닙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며 말씀하실 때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부름에 응답하여서 도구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와 있지만 미래에 완성될 것이기에 지금 우리 마음에 천국을 이룩하고 있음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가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곳에 영원히 살아야 할 장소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안주가 아니라 사명에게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가 아니라 우리의 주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지 발견하여서 우리의 생명 다할 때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변화산과 갈보리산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신앙은 완주가 아니라 사명입니다. 세 번째, 진리를 깨닫도록 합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올 때 제자들에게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십니다. 이때 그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면서 예수님께 어찌하여 서기관들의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까 나이까 라고 묻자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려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라고 말하였느냐고 되묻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제자 중에 제자가 새 제자이지만 이들은 아직도 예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정치적인 해방에만 그런 국한된 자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육체적인 조건만 충족시키려고 했기에 변화산에서의 영적인 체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의 그런 그들과 사람들에게는 해가 될 수 있기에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체험한 그런 변화산에서 영광을 예수님께서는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신 후에야 그 영광의 의미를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보혜사 곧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심으로 성령은 우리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시며 진리를 생각나게 하여 주시는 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고 깨달은 후에 그 말씀이 삶을 지배하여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말씀인 진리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변화산과 갈보리산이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신앙은 안주가 아니라 사명입니다. 세 번째, 진리를 깨닫도록 합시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약속은 이루어지기에 낙심하거나 흔들리지 말고 담대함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신앙은 안주가 아니라 사명이기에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것이 아니라 주의 뜻과 주의 섭리가 무엇인지 발견하여서 생명 다할 때까지 충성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생명 다하도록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53장입니다. 귀하신 예수 153장입니다. 귀하신 예수 정죄당하심은 약한 자들의 미움 때문이라. 원수의 저로 주의 몸 상하신 오 괴로워라. 네 잘못인가 누가 범죄했나. 오 나의 반역 주는 죄가 없다. 이 몹쓸 내가 주를 배반하고 못 박았구나. 주 사람 대신 나를 위함이라. 그 심한 슬픔 살과 피를 주신 고난과 죽음 주가 당하시고 날 구하셨다. 주님의 은혜 갚을 길이 없어 나 경배하고 항상 기도한다. 주님의 자비 주의 크신 사랑 오 고마워.